야, 이 푸릇푸릇한 잔디와 몸에 닿는 바람, 이 동네는 봄도 좀 다르네. 어? 그러고 보니 내가 이 근방에 지나가기만 지나가봤지 이렇게 머문 적이 있었던가. 그럼 인사 한번 해야지. 응? 야, 고성아! 혁민이 왔다! 야, 아니, 마을이 바다를 끼고 있는데도 조용하니, 응? 참, 쉬엄쉬엄 걷기 진짜 좋네. 이 배만 없으면 뭐 바다가 아니라 호수 같아. 이 바다가 어떻게 이렇게 잔잔하냐. 아, 좋다. 이거는 뭐지? 이 무슨 담벼락 같은 게 바다 안에 있네. 뭐를 키우는 데가 양식장인가. 역시 낯선 동네 오면 궁금한 게 많아져. 저분들 하실란가? 저기 선생님, 안녕하십니까? 예, 실례합니다. 뭐 좀 여쭤보려고 하는데 이게 뭔가 해서.
이거는 고기 물이 들어왔을 적에 물이 들어왔을 적에 그 만조가 되면은 고기가 들어오면 이게 잠기거든요.
예. 네.
간조가 되면서 이게 이제 고기가 갇히죠.
아, 물만 빠져나가고 고기만 갇힌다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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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아이고, 알겠습니다.
고기 예.
아, 말씀 감사합니다. 도시에서 와가지고 제가. <laughs> 예, 예. 아, 얘기를 듣고 보니까 그렇네. 육지랑 바다를 막론하고 이 선조들의 지혜란, 아, 이 하여튼 대단해. 음. 야, 그리고 저기 그, 왜 우리 동해 바다는 가끔씩 이제 탁 한번 가도 워낙 이제 넓고 거대하고 파도도 세고 하니까 이 어떤 속이 펑 뚫리는 그런 느낌이 좋았다면, 이쪽이 남해 바다는 뭔가 이렇게 동네 앞에 그 앞마당처럼 사람을 편안하게 하는 그런 재주가 있단 말이지. 희한할세. 어찌 이렇게 바다가 편안하고 평온할까.
아이고, 바닷바람 싹 어시레 부노. 어. 아유, 좋네. 확실히 근데 남해가 대놨더만 이게 섬이 많네. 오, 저 섬에 길 연결돼 있다. 물이 빠져서 그렇구나. 아, 맞네, 맞네, 맞네. 하일면 솔섬 자연생태공원. 솔섬. 어, 길도 나 있고. 마음 설레는 연분홍 진달래 숲, 산과 바다를 품은 아담한 꽃섬. 아, 이 섬에 꽃이 많네. 사월에는 진달래 이팝나무가 많다. 와, 아니 근데 참 신기한 동네네. 어? 섬을 걸어간다. 어? 와, 반대편이다. 아, 그래, 저기 저기 저렇게 건너갈 수 있다니까. 야, 참 걸어서 섬을 들어오질 않나. 어? 그리고 여기가 원래는 바닷속이었을 거 아니요, 물이 들어왔을 때는. 어? 이거 뭐라 이거? 오오오오오 오, 그렇지. 조개 가림인가? 야, 야, 어, 야, 야, 야. <laughs> 아, 아니, 이 저 이거 이거 하얀 거 굴일 거고, 이 같은 저기 어패류인데 너네 이렇게 낯선 이방인처럼 딱 그렇게 몸을 뉘이고 있나? 응? 나도 아까 이런 존재인가? 이 고성에 놀러 온 손님이니까 낯선 이방인. 하지만 모두가 날 좋아하지. 너도 그렇게 될걸? 에이, 없네.
아, 나 근데 가리비 맛있는데, 아, 보니까 먹고 싶네. 요새 철인가? 아. 오! 으쌰! 오! 야, 뒤쪽 풍경은 이렇구나. 와, 야, 여기 와서 보니까 저기 진짜 앞에 섬들이 엄청 많다. 근데 유일하게 걸어서 들어올 수 있는 섬은 솔섬 요거 하나뿐이잖아. 아, 아유, 그러고 보니 내가 많이 실수했네. 어? 고성 여기를 지나는 동네라가 내가 아까 그래 얘기했나. 지나는 동네가 아니라 여기는 이렇게 멈춰 있고 싶은 곳이야. 식당이야, 집이야? 식당 맞나? 실례합니다. 예, 사장님 식사, 식당 맞죠? 아, 예, 예. 지금 식사 됩니까, 가면? 아,
우린 해물탕.
해물탕 잘하세요? 네. 또 바닷가 왔는데 해물탕 먹어야지. 어, 어, 오십니까? 뭐, 뭐 넣으시게? 예, 예, 예. 지금 여기 들어간 거 전부 다 요 남해 아빠한테 나는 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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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기가 막히네. 우와.
비단가리비인데 이거는 예, 요때 오월달 유월달에 여기도 요, 이것만 나는 거예요.
비단? 예. 이 비단 가리비 많이 납니까?
예.
아. 우와. 조개가 막 통통하니. 우와, 이게 무슨 가리비 이런, 이런 맛이었나? 초장 좀 찍어.
음. 국물 깊다. 진짜 저 눈앞에 있는 바다처럼 깊다. 아, 역시 그 이 진수성찬이 되려면 음식, 풍경, 사람, 거기에 제철, 내 눈앞에 있는 풍경, 이 다 맞아야 이게 진수성찬, 진수해찬. 어쨌든 그만큼 맛이 좋다. <laughs> 아, 남해야 어찌 이렇게 사랑스럽니? 이뻐 죽겠네 진짜. 어, 글쎄 물이 많이 빠졌다 야. 어? 어, 저기 안내도. 아, 이 지도를 봐야겠네. 상족암 군립공원 안내도. 어머, 이거 봐. 사람 요만하다. 바위가 얼마나 큰겨. 와, 이 바닷가 따라서 이게 길이 또 뭐 많네. 그래, 그래서 에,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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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았어. 와, 여기 여기 어딘 것 같은데? 와, 이거 뭐야? 와, 이게 도대체 몇 겹의 세월이 흘러야 이런 바위가 만들어지나? 와, 야, 이게 뭔가 바위 사이에 이 틈틈이 뭔가 꽁꽁 숨겨놨다가 이제서야 공개한다 뭐 이런 느낌으로 촥 벌어진 것처럼. 이 참 그 여행이란 것이 생각보다 참 어렵다. 무슨 말이냐? 이 몸하고 마음이 같이 움직여야만 여행을 하거든. 어. 그 몸에 움직이는 것과 마음이 움직인 것을 함께 했을 때야만 볼 수 있는 풍경이 바로 이런 풍경들이다. 아주 그냥 오랜만에 멀리 나오길 잘했다. 어, 올해 첫 바다 일몰인가. 그것도 남해에서. 병풍바위 전망대. 아, 어, 전망대가 있구나. 어이쿠, 자.
야, 어우, 어우, 세상에, 세상에. <laughs> 후! 근데 저기잖아, 내가 있던 데가 삼조감. 어, 병풍바위는 뭘 보고 병풍바위라는? 여기래! 아, 병풍바위 위에 내가 지금 서 있구나. 아, 저지!
You'll be okay. You'll be okay. The sun will rise. Better days.
야, 이렇게 바다를 내가 내 품에 끼고 하루 동안 걸어본 적이 있었던가. 여기서는 그게 가능하네. 나만의 바다를 가질 수 있는 곳, 경남 고성.
It's on its way. Just close your eyes and let it rain. 'Cause you're never alone, and I will always be there. You just carry on. You will understand.